오! 네, 무게 달아주세요. 무게, 무게, 무게. 무게, 무게, 무게. 무게는
안녕하세요. 요섹남티비입니다. 오늘은 사월 육일 토요일이고요. 어, 노량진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카카오톡 검색창에 요섹남TV 또는 뭐 TV 요섹남을 검색하고 들어오시면 오픈 채팅방이 만들어져 있거든요. 어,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정보 공유도 하고 있고 수산물에 대해서 어, 하고 있는 방이니까요. 뭐 관심 있으신 분은 그쪽 방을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댓글로 이제 노량진 뭐 같이 가고 싶으신 분들 이렇게 뭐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하시는데, 그쪽을 통해서 뭐 방문 일정 같은 거, 왜냐면 제가 매주 토요일 날 계획을 잡고는 있는데 일정, 일정상 뭐 못 갈 수 있는 날도 있고 하, 하니까 그런 거는 그쪽을 통해서 공지를 좀 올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쪽을 참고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오늘도 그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그 같이 가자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렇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가게 되면 어, 더 많은 정보를 어, 제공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한 가지 이제 부탁을 드리자면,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그 노량진 수산시장이나 아니면 다른 곳에서 이런 수산물 관련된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저희 오픈 채팅방에 지금 인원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그, 어, 그쪽에 대한 정보 같은 거 이런 거 아니면 뭐 판매하시는 정보 같은 거 그런 것도 남겨주시면 저희 방에 계신 분들이 또 뭐 그런 거를 그 구입하러 가고 뭐 그런데 좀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요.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삼백 미터 앞 수원 신갈 아이씨 방면 좌회전입니다.
어, 그리고 음, 노량진에 계신 뭐 중도매인 분들이나 뭐 하여튼 뭐 그런 판매 상인 분들도 들어오셔가지고 뭐 그날 그날 정보를 주시면 어, 방에 계신 분들이 평일날도 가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거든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톨게이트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점 참고해서 어, 그쪽으로 갈 수 있도록 음, 갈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뭐 어쨌든 어, 참고하셔가지고 들어오셔서 정보 좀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노량진으로 어, 가보도록 할게요. 출발! 안녕하세요, 아버님.
어, 예, 안녕하세요.
네, 아버님 오늘은 뭐 사야 돼요? 어떤 거 괜찮아요?
오늘 보편에 콩하고 샀어요.
그거밖에 없어요?
맛있는 건 콩하고 샀어요.
아, 네.
능성어 있는데, 능성어 가격이 좀 있더라고.
줄돔?
능성어.
능성어? 능, 능성어 오늘 얼마 정도예요?
능성어, 뭐, 삼삼,
삼삼 해요? 어, 완전 비싸네.
삼삼, 삼만 원, 그러던데.
그럼 보편적으로 그냥 오늘 숭어.
예, 콩가 제일 나아요.
아, 알겠습니다. 아버님. 좀 이따 올게요.
네?
어, 네, 안녕하세요.
생각보다 사람 별로 없는데.
없어요? 어, 그러네. 많지 없네. 하고, 여기하고 이쪽하고 해서 뜨시면 돼요. 그 회 뜨시는 분 꽤 많은데?
아, 그래요? 저 요, 요거, 요거 보시고 다 아는 척 하시던데. 오. 우와. 이거 뭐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일 층에 계신 거예요? 지금 다 일 층으로 내려오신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니, 그, 다른,
네.
어떻게 우연치 이렇게 우연하게 만날 수 있는 새로운
아, 아, 그러시구나. <laughs> 이거 들고 다니면 다 모일 거예요. 안녕하세요, 언니. 오, 오늘은 물건이 별로 없어요, 어머니?
별로 없어.
이? 음. 오늘 아까 물어봤더니 오늘 숭어 말고는 별거 없다는데? 오늘 물건 별로 없어요? 아, 일찍 왔는데도 별로 없네.
그것보다 골뱅이는 이게 맛있는
작은 게 맛있어요?
백골뱅이.
이거는, 이거는. 아, 사이, 사이즈로 먹는 게 아니라 백이랑 스스로 따진 거예요?
사이즈로 먹는 게 아니라 맛으로 먹으려면 이게
네. 그래요? 그러면 이거, 이거는 백골뱅이는 얼마고 흑골뱅이 얼마예요?
저거 이만 원, 저거 이만 삼천 원.
네. 이만 삼천 원. 뭐죠? 지난번보다 사이즈 더 작아진 것 같잖아요?
예, 더 작아졌어요. 아니, 근데 지난번 상한 건 이거고, 이거, 이거,
네, 네. 지난번에 사간 게 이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이거예요?
얘는 잘 나오지도 않아, 골뱅이.
아, 그래요?
조금 있다가
그러시구나.
어쩌다 한 번씩 나와.
이것도 맛있게 드셨다면서요?
어, 괜찮아요. 먹어도 괜찮아요.
어,
저거는 맛이 괜찮아.
근데 너무 잘면 이거 빼먹다가 시간 나가니까.
네. <laughs> 그래요. 어머니 한번 둘러보고, 둘러보고 올게요. 자, 오늘은 물건이 별로 없어요. 물건이 별로 없어요.
별로 없다기보다도
네.
너무 많이 보다 보니.
<laughs> 아, 그래요? 뭐, 관자는 얼마예요?
앉아?
네.
한 통에 육천 원.
육천 원? 좀 이따 올게요, 어머니.
가져가면 오천 원씩 가져가라.
네. 뭐, 저기 뭐야, 뭐 물어보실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네, 네.
아까, 아까 물어봤던 것 같은데, 이거?
네, 네.
삼만 이천 원.
예, 삼만 이천 원.
이거 다 해? 몇 킬로예요?
예.
몇 킬로?
이 점 삼, 이 점 삼.
이 점 삼 킬로? 중국산, 국내산? 중국산? 네. 삼만 이천 원. 삼만 이천 원.
오늘 요거 살까 해가지고 막.
근데 국내산이랑 중국산이랑 별로 차이가 없대요. 중국산도 맛있다 그러던데? 그러니까 일단은, 일단은 나중에 저기서 훑고 오시면 사시면 되니까. 그, 장어? 장어?
아, 키로 칠천 원이야.
장어, 장어 너무 무거운데.
저 어떻게 먹어?
저, 그러니까 혼자서 뭐, <laughs> 네, 좀 이따 올게요, 좀 이따.
저걸 어떻게 먹어요?
좀 이따 올게요. 저거, 이거 뭐 회로 드셔도 되고, 샤브샤브 해서 드셔도 되고, 막 그런다고 하던데. 선도 안 좋으면, 아, 청어가, 청어가, 청어가 더 좋네.
아니, 잠시만.
지난번보다. 네?
청 알배기 만 원이다.
네.
어, 알배기.
알,
우럭도 싸고. 어, 우럭.
너무, 너무 작은데?
그런 거 너무 싸.
얼마예요, 우럭?
천만 원.
삼만 원? 한 박스에?
씨알이 있어.
회로 먹어야 되는데 사이즈가 너무 작잖아요.
아니, 안 작아, 삼촌아.
안 작아요?
장어.
작은데.
그거 시험
새끼 같은데.
그거 그건 하나 더. 야. 아이, 삼촌아, 이것도 수분이 조금 남지. 이걸 보러 잘다 그러면 어떡한가.
그러니까 사이즈는 작은 것 같아.
아니야. 이거, 어.
아, 내가 한 바퀴 돌고 올게요, 그냥. 네.
이것도 회로 먹는.
그래가지고, 저 전화를 드렸는데.
그러니까 문자를 미리 줘야지 뭐 앞에가 싸고 뒤에가 싸고 막 그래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 오셔가지고. 네, 네, 네.
어떨 때는 앞에가 쌌다가 뒤에가 비쌌다가 이 경매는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어쨌든, 어쨌든 국내산이냐, 뭐 자연산이냐, 양식이냐, 뭐 이에 따라서 받으시는 금액에서 마진을 별로 얼마 안 붙이는 거니까.
뭐 비교하시?
그래서 그걸 결정하고 오면 이제 뭐 사이즈별로 해가지고 뭐 사시면 되는 건데, 그러니까 싼 걸로 따지면 현재 지금 자연산이 싸니까 자연산, 그렇죠. 네, 뭐 구할 수 있는 건데 대신에 살이 없는 거고. 그러니까 그거를 정해, 제가 이제 노량진 다니니까 정해, 정해서 오는 게 낫겠더라고요. 내가 오늘 꼭 뭐 광어를 먹어야겠다. 그러면 이 사람한테 오늘 괜찮은 걸로 해서 뭐 양식이면 양식, 그러니까 먹을 만한 걸로 해서 부탁을 드리는 게 낫지 않나. 그러니까 똑같이 예를 들어서 뭐 살밥이 있는 뭐 완두산 광어가 여기가 만 칠천 원이면 다른 거 만 칠천 원이거든요. 근데 거기가 이제 만약에 싼 게 있다고 하면 산지가 다른 거거나 뭐 다른 거거나 뭐 그런 거고.
네, 요섹남이 이렇게 사람들한테 어느 정도 아웃라인을 좀 주면, 아, 요거, 요거, 요거 좋을 것 같은데요 하면, 사람들은 그 가이드라인을 준비를 선택하기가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저, 네. 그러니까 저는, 저는 안녕하세요, 형님.
심하면은 가격 이만 이천 원 시작해서 이천 원 시작해서 끝에 머리가 만 칠천 원, 이만 이천 원에서 만 칠천 원까지 가.
네. 이만 육천 원이네요, 오늘. 네. 아,
없어, 물량이 없어.
물량이 없어요.
심한.
오늘 되게 없는 것 같아요.
빵은 좋은데 없어.
네. 사장님, 오늘 농어는 시장 어느 정도 하죠? 만천 원? 만천 원.
이거 많천 원.
농어 싸네. 농어 싸죠? 농어 싼 거 아니에요? 농어 오늘 만천 원. 네, 농어, 농어, 농어.
농어
지금 낙찰된 거예요. 지금 농어. 만천 원에 낙찰된 거니까, 거기서 이제 사장님이 마진을 좀 주셔가지고 파실 거예요. 농어 오늘 가격 괜찮은데요? 농어 하실 분 손 들어보세요. 농어, 농어 하나, 둘, 셋.
회, 횟장수라는 거죠, 지금?
활어, 활어.
바로.
네, 활어. 지금 여기 보이, 지금 저기 보이는 거.
네.
저쪽에, 저쪽에 지금 보이는 농어, 농어 만 사천 원입니다. 저게 사장님 몇 킬로 정도 돼요? 한,
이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하죠.
킬로그램. 킬로 사이즈, 그 지금 단가가 만 천 원이니까.
키로당이 아니라 한 마리당.
그렇죠. 한 마리에 이 킬로그램라는 거죠. 한 마리에.
한 마리에 이 점 삼, 사 킬로그램.
그, 그, 농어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농어 사세요, 농어.
아, 저는 영어는 아니고.
어. 생선 안 하세요? 생선 안 하세요? 사장님, 오늘 또 그 농어 말고 또 가격 괜찮은 거 뭐 있어요?
요거는 지금 싼 게 별로 없는데.
아, 그래요?
조개 같은 것도 만 한 칠천 원 나와요.
네. 아, 그러면 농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마리, 다섯 마리. 다섯 마리 한 이 킬로그램 사이즈로 해서.
요거 사야 돼. 요게 이제 한 마리당 이 점 삼 뭐 이렇게 나와.
형님, 농어, 농어 이 점 삼 킬로그램가 요 정도, 요거, 요게 이 점 삼 킬로그램인데요. 괜찮으세요? 선생님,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저희 갔다가 다시 올게요, 사장님. 농어 다섯 마리 해주세요.
이걸 지금 해드리면 어차피 전 집에 가서 끓일 모르니까 썰어가려고 하는데 그럼 저녁에 먹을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아, 네. 아, 가능해.
하나, 양삼,
사이즈가 작아요. 어, 그렇죠. 양.
오래 살아 있으니까 사람 국가적인 하고 뭐 다른 거 하고 아니면
네. 형님, 농어 들어왔어요? 저희, 저희 거 농어 다섯 마리 들어왔거든요? 다섯 마리. 그 지금, 지금 찍을까요? 아니면 이따 좀 이따 갈 때 찍을까요? 대게 받고, 대게 받고, 뭐, 쭈꾸미나 뭐 이런 거 다 사신 다음에, 그때 와서 찍을까요? 오. 네. 형님, 괴물숭어. 괴물.
숭어는 가격이 어때요?
어.
오! 네, 무게 달아주세요. 무게, 무게, 무게. 무게, 무게, 무게.
무게는
얼마씩가요?
키로에 만 오천 원 다 나갔어요.
한 마리는 아니, 얼마나 돼요?
아, 이 킬로그램 한 삼백 돼요. 요거 평균 이 킬로그램 삼백 잡으면 돼요.
네.
똑같아. 이 점 사 한 마리 있고, 이 점 삼이 세 마리고, 이 점 이가 한 마리야.
아, 형님, 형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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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예. 네, 그러니까 이 점 삼으로 통일하면 돼요.
이 점 삼. 키로, 키로, 키로 얼마 주시면 돼요?
한 마리에 만 오백 원 경매로 샀으니까.
네, 그러니까 얼마 주시면 돼요?
저는 한 목에 계산해요. 한 목에. 내가 헷갈려버리니까 안 되거든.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네. 이 점 삼 곱하기
이 점 삼 곱하기 오. 일 점 십일 점 오 곱하기 만 오백 원. 십이만 원인데, 여기 곱하기 십이만 육천 원 주시면 돼요.
십이만 육천 원이요?
제가 중에 수수료만 붙인 거예요.
아, 네네네네네.
그 저기 뭐야. 저기 여기서 내가 한 마리 사면은 키로에 만 오천 원 보내요.
다섯 마리. 그니까, 십이, 십이만 육천 원 나누기 오 하면 얼마예요?
도매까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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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수족관 저런 데로 가면은 키로에 보통 한 이만 오천 원 팔아요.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씩 주시면 돼요, 이만 오천 원씩.
어, 이만 오천 원.
네네네네.
얼마인데요?
다섯 마리 하신 거예요, 지금?
다 나갔어요.
네네네네.
다 나갔어요? 얼마?
이만 오천 원씩 주시면 돼요.
이만 오천 원.
형님 저 주세요. 삼만 원, 여기, 여기, 오천 원.
오천 원, 저 오천 원 주시면 돼요.
십이만 오천 원이에요. 십이만 육천 원. 십이만 육천 원? 이거 이만 오천 원씩 하면 돈이 이만 오천 이백 원씩. 십이만 육천 원 주시면 돼요.